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일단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. 에이치아이디 나갔어.
어, 이런.
에이치아이디 나갔고 타이어가 안 좋아. 타이어 옆면이 안 좋아. 그리고 트레드도 많이 닳았어. 마모한 개선입니다. 그 드럼은 깨끗하고 패드는 반 이상 남았습니다. 근데 뒷타이어는 나쁘지 않아요. 뒤에를 새 걸로 갈았나 봐요. 그러니까 앞에 타이어 두 개만 안 좋아. 뒤에 드럼 괜찮고 패드 괜찮고, 사고가 여기 교환, 여기 교환. 희한하지?
뒤에다요?
어, 그러니까 양쪽으로 따로따로 교환이고 트렁크나 이런 데 사고가 없어. 되게 신기하지? 그리고 얘는 칠 인승 프레지던트 등급이에요. 그래서 옵션은 엄청 좋은데 정말 정직하신 분이 타신 거야.
어항이네요?
<laughs> 이런 분들은 보통 법 없이도 사시는 분이야. 유럽 사람이 탔나? <laughs> 실내 한번 깨끗해. 이것도 해놨어. 이게 올뉴 카니발이잖아. 근데 이게 원래 더 뉴 카니발이라면 나와.
아.
그리고 칠 인승이어서 나쁘지 않지. 아우, 아직 팔이 안 났어. 아우, 근데 여러분들 여름에 다치지 마세요. 왜냐면 아, 진짜 땀띠 나더라고. 땀띠. 이렇게 테레비까지. 오, 오 이거 새 거다. 안 썼나봐 이거.
오.
그리고 그렇죠, 앞에 화면이랑 같이. 그러니까 진짜 깨끗해 차는. 그리고 프레지던트 등급이야, 칠 인승. 그래서 옵션이 꽉 찼어. 후측방, 차선 이탈, 계기판까지, 그리고 키 두 개까지. 키로수 십사만 칠천 킬로고, 여기도, 여기도 꽉 찼고, 저기 화면도 연동되는 거 같이 이제 해놓은 거야, 저것도.
음.
어. 그리고 하체도 멀쩡합니다. 그리고 어차피 안 좋은 거 있으면 어차피 제가 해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라이트는 여러분 이거 그 올라오시게 되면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갈려 있거나 아니면 출고할 때 제가 직접 갈아 드릴게요. 그거는 걱정 아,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실내도 엄청 깨끗해. 차는 상태는 정말 좋아요. 어. 이 차 뒤엔다 양쪽만 있고, 이게 이천십오 년 십이월 등록이고 이천십육 년식입니다. 썬루프 빠진 칠 인승 프레지던트 풀옵션 외에 around view까지 있거든. 여기 보면 짠!
오.
어, 진짜 완풀. 앞에 딱 카메라까지 최고야.
전방 카메라요?
어.
오.
어. 뒤엔다 양쪽만 교환이고 나머지는 없고요. 어, 금액은 천오백사십만 원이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식이고 이천십육 년식입니다. 어, 라이트는 제가 교환할 거고 타이어만, 앞 타이어가 안 좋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세요. 예. 이 차에 대해 궁금하신 분 계시면 언제든지 카폴레옹으로 전화 한번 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칠 인승이건 구 인승이건 저는 다 매입하니까 사고가 있건 없건, 그리고 특히나 중요한 특장차 레이, 스타렉스, 카니발, 뭐 소울 다 있잖아요. 알아보실 때 알아보시고 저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전화 주시면 제가 삼십에서 오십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. 이거 약속할게요. 그러니까 꼭 전화 한 번씩 주시고요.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